짠! 가는 중. 지금 한 이제 여덟 시쯤 됐는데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고 지금 친구를 만나서 탑승 수속을 밟을 예정입니다. 오늘의 행선지는 몽... 몽골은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체크인하러 와서 냅다 홍콩 가는 사람 될 뻔했어.
아? <laughs> 진짜 진짜 폭력적인 다리 끝이네.
어떤데? 축구에서 남달.
아니.
아야, 레전드다.
그거 나중에 좀 붉게 느껴, 느껴질 거예요. 어. 여기 내려서 사진 찍을까요?
어? 좋아요. 알았어. 지훈아, 뒤에 차 온다.
어. 안 돼!
빵이다. 어, 소도 있어.
어, 여기 다 갔어. 우와.
우와.
아, 진짜 미쳤다. 거의 햇빛이 아주 뜨겁군요. 소원 돌 쌓으러 가기.
네? 세 개예요?
저는 몽골 숙소에 와서 노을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
짠.
짠.
우와. 와, 이상해. 근데 이렇게 말랐어.
딱 걸렸죠?
그냥 아무거나 생각나는 거 찍어보는.
요거트 레알 맛돌이.
<laughs> 뭐라고? 아, 이게. 와. 뭐?
돌? 돌 보여줄게.
아, 이거 또 까먹었다. 조그만한 애가 우리 그거 찍어줬어.
점승. 말 타러 가는 그의 뒷모습.
근데 웬만하면 우리 같이 타면 좋은데.
그니까.
자리난?
오, 되게 찍고 있어. 미안해.
말 타야 되는데. 태연아 여기 봐봐.
등장. 이제 저희 숙소입니다. 과자랑 뭐 이것저것.
어, 뭐야?
몽골 전통 의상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짠. <laughs>
누나예요? 진짜 대환장 파티인데? 삼 번 말, 삼 번 말, 이 번 말.
삼 일차.
심한데.
스위트 맛있죠.
네.
아,
아가가 진짜 아가가.
와, 대이동이다, 대이동.
저 뛰어, 뛰어봐. 염소네.
아, 시원하네. 아, 시원하다 끝나네. 어떡하지?
근데 이것도 로션.
아, thank you. 와, 진짜 바퀴.
안 돼?
에프 원?
며칠 전까지만 해도 세대생인데 Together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Come on come on come on. 감정 좋아요.
가십시오.
아니 너가
진짜 안 보인다. 네, 그러니까요. 제가 여기서 봤어요. 아, 나이스! 와, 드리블 좋았다.
묵지를 아나? 묵지 모르잖아요.
아,
묵지? 묵. 아, 아, 이거 묵지?
묵지 묵지.
Oh my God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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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이스! 아! 송아지 아픈.
여기 뭐 하나 가면 뭐 하나 오고. 나 어제 돈? 사진 신동. 재능충. 재능충은 짜증나. <laughs>
뭐 그거 입게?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어. 와.
그 네, 가면 매가지고 내일 바로 맬게요.
어, 저도 진짜.
감사해요, 진짜.
아니, 언제 사셨어요?
어제 바인작 갔다가 우리 팀은 좀 그 낙타는 많이 샀어.
그니까요.
근데 내가 봐서 아 좋아하는 것 같아서.
아. 비 오는 몽골 초원에 산책을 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. 몽골에서는 비가 올 때 오면 행운을 몰고 오는 사람이라고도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요. 제가 이번에 그 주인공이 되었기 때문에 한번 산책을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. 빗소리가 주는데 하늘은 진짜 예뻐요 지금. 여기를 제가 들어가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이렇게 잠겨있네요.
제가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왔습니다. 짠! 해봐, 너도 팔 움직여봐.
카드를 보여주면 여기 너도 보이는구나. <laughs> 아, 깨비. 어디 가세요, 김채연 씨?
보러 가요. 어, 쟤들이 어떻게 올라왔을까? 어.
말인데?
그러게요, 말인데.
앞에 말이 있다. 내 쪽으로 온다. 어, 오늘도 힘내 윤서야.
그러니까요. 와, 말씀드렸다.
일로 와봐. 안녕. 아, 귀여워.
어, 멋있다.
자, 이제 저희는 여행 일 일차.
그치, 이제 일 일차지.
일본 일 일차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이건 헛소리고요. 이제 마지막 여행 마지막 날에 방 침대 정하기 이렇게고요.
침대를 정하려고 합니다. 네.
왜 이제 룰을 한번 설명해 주시죠, 이지훈 씨.
빨간색이 저쪽 침대를 쓰는 겁니다.
왜요?
해 쪽이니까요.
와, 너 진짜 갑시다. 천재긴 하다.
자, 가시죠.
야, 야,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
너가 딱, 너만 뽑으면 돼.
그리고 원래 이런 유튜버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어, 야!
나 이쪽이네.
아니야, 너도 뽑아봐.
빨간색 나올 수밖에 없어. 구조적으로. 와, 저거는.
아, <laughs> 다시 해야 돼.
아, 그래?
어, 색깔이 다른 거 나올 때까지 하는 거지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야!
가! 야!
하나 둘 셋 하면 오픈으로 하시죠. 하나 둘 셋 하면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
아씨, 이게 말이 되나 확률이?
이게 되나?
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
와 진짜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
와 씨.
이게 진짜 되나?
하나
잠깐만, 잠깐만. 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 아,
아, 자, 여기네. 그래서 이렇게 앉아. 와, 미쳤다.
너 안 섞었지?
너 이쪽 봐봐. 이쪽 봐봐.
눈 감았어. 진짜 감았어.
오케이.
잠깐 영상 끊고 다시 할게. 짜란! 짜란! 짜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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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란. 너 표 뭐였는데?
나 처음에 뭐였을까? 처음에
너 육 버렸던 거 같은데. 와. 근데 나도 싹 다 빨강이었어. 단 한 장도 빠짐없이.
이게 이렇게 되나? 이게 말이 되나?
<laughs>
네가 잘 맞는 거야, 안 맞는 거야?
아, 나도 내 패 보여줄 걸 아까 고민했는데.
와.
그네가 근데 진짜 진짜 감성이거든. 슝. 여기 애들 몽골 애기들이라니. 어, 애기 탈락하나 보다. 뭐라고?
여기 들어갔나?
너의 이
우리 그거 해야 돼.
어, 맞네.
보름달.
가위바위보 한 거야? 이제 그냥 대꾸하기 귀찮지. 공항 노수 몇 시인지 보여줘. Good night.